아름답고
눈부신
순간
환상동화
원박싱!
세상에, 초콜릿에서 단 하나뿐인 골든 티켓을 찾았다.
환상의 초콜릿 월드에 도착한 우리 넷.
내가 엄청 좋아하는 젤리 동산에서 실컷 뛰어놀고
이제 다음 동산으로 슉 날아간다.
과연 우리는 어떤 동산에 도착하게 될까?
궁금해.
우리 어디까지 날아가는 걸까?
어디든 도착할 수 있겠지?
근데 춥지 않아? 나만 추워?
에치! 나도 추워.
나 눈 맞았어. 눈 내리나 봐.
설마, 그럼 여기는...
히토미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 동산이다.
모두 안전하게 내렸지?
유리 착륙 완료!
민주도 착륙 완료!
히토미는?
야, 아이스크림 볼 굴러온다.
재밌나봐. 귀엽단 귀여워.
막상 내려오니까 하나도 안 춥다.
응, 포근하다. 다행이야. 근데 우리 손에 이거 뭐야?
우와, 숟가락 모양 샵이야. 대박! 여기 봐, 아이스크림 위에 구름이 있어.
우와, 신기해. 구름도 한 입 먹어보자.
대박, 솜사탕 맛이 나.
저기엔 동굴도 있어. 히토미랑 같이 바람과 함께 사라졌을까? 동굴 들어갈 사람. 치즈랑 딸기맛 엄청 맛있다.
오, 저기는 팥빙수터 언덕인가 봐. 하늘에 불꽃이 터져. 우와, 너무 예쁘다.
무지개 샤베트 고드름도 있어. 상큼 톡톡.
언니, 발 안 시려워? 언니 발 얼음물에 빠졌어.
어? 아무렇지도 않는데? 유리야, 이거 먹어봐. 엄청 맛있어. 상큼 톡톡.
오, 진짜. 역시 얼음공주 픽. 완전 맛있다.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해?
어? 애들 다 어디 갔지?
여러분, 여기 좀 봐요. 우리 내려간다.
뭐야, 아이스크림 썰매 타러 간 거야?
재밌겠다. 나도 저거 타고 싶어.
어디로 올라간 거야?
어, 저기 저기. 울라프 온다. 눈사람.
가서 길 좀 물어보자. 저기 눈사람님, 아이스크림 썰매 타려면 어디로 가면 돼요?
휘용 귀요용.
아, 저기 저 얼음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요?
휘용 휘용 휘용.
쭉 올라가서 왼쪽으로 꺾으면 된다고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혜원 언니! <laughs> 유리야, 언제 올라와?
빨리 오세요. 우리 같이 타자. 썰매.
기다려. 우리 왔어.
많이 기다렸지. 미안, 미안.
아니야, 근데 문제가 있어.
썰매를 타려면 수수께끼를 풀어야 한대.
어디 어디 보자 보자.
시원 달콤한 맛. 눈썰매 입장료는 달콤한 말 한마디입니다.
달콤한 말? 기분 좋아지는 그런 말인가?
아까부터 생각해봤는데 나는 이거 같아.
뭔데? 토미한테만 살짝 알려줘.
속닥속닥. 어때? 맞지?
오, 맞아. 나도 똑같이 생각했어. 유리, 들어봐. 속닥속닥.
나도 이거 생각했는데. 혜원 언니. 속닥속닥.
나도야. 그럼 우리 한 번에 얘기해보자.
아이즈원은 내 자랑이야.
우와, 너무 신난다. 아이스크림 썰매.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아.
바람 냄새도 엄청 달콤해. 너무 좋다.
근데 앞에서 운전 잘하고 있는 거지?
어? 이거 초콜릿 강으로 이어지나 봐.
옆에 초콜릿 폭포야. 우와, 파도다.
배가 너무 글러걸려. 멀미난다.
이쪽엔 초콜릿 설산. 웅장한 산맥 좀 봐.
잠시만, 이 상쾌하지만 쌉쌀한 냄새는 설마 민초?
아! 민트 초콜릿 강이야. 피해, 피해.
여러분, 왼쪽으로 보세요. 딸기 근정이야.
오른쪽엔 치즈볼 축구장. 치즈볼 20개 먹을 거야.
Oh my god! 치킨이 날아다녀! 안녕, 치킨!
탕수육 유원지 좀 봐. 빛나는 소스강.
오, 다색 다이빙한다. 진몽인가 봐.
에이, 탕수육은 부먹이지. 무조건 부먹!
앞에 봐, 앞에! 다들 운전대 잘 잡고.
드디어 도착! 여긴 어디지?
어? 근데 느낌이 좀 다른데?
그러게, 춥지도 않고 따뜻해.
이 달콤한 냄새, 상큼한 향기, 어디선가 들려오는 바삭바삭 오독오도독 소리? 아니, 이건 바로바로 내가 좋아하는 사과칩. 여기도 사과칩. 저기도 사과칩. 행복하다.
어쩐지 이 향긋한 냄새가 사과였어? 뻔했어.
와, 바닥에 떨어진 낙엽도 사과칩이야.
사과칩으로 만든 부채도 있어. 오, 바람에서 사과향이 나. 신기해.
저기 집 지붕도 사과칩이야. 부럽다.
잠시만, 얘들아, 하늘 좀 봐. 사람들이 뭘 타고 다니는데?
양탄자 아니야? 알라딘이 타고 다니는 거.
A whole new world.
나도 양탄자 타고 싶다.
나도, 나도. 나 양탄자는 처음 봐.
하늘을 나는 기분 어떤 걸까?
양탄자 타러 갈 사람 손!
손!
나도 선!
아, 뭐야. 나한테도 말해줬어야지.
지금이라도 붙어. 손!
손!
왜 언덕으로 올라오면 올라올수록
더운 거 같지? 나만 그런 거 아니지?
덥다 못해 뜨거워.
누가 히토미 정수리에 핫팩 올려놓은 것 같아.
저기 사람들 있다. 거의 다 왔나 봐. 좀만 더 힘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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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자!
어우, 뜨거워.
뭐 때문에 이렇게 뜨거운 걸까?
우와, 저기 거대한 양탄자가 있어.
거대 사과칩 양탄자를 타고 어디든 갈 수 있어요.
단, 양탄자를 만들려면 뜨거운 태양을 가동해야 합니다.
아, 우리가 탈 양탄자를 직접 만들어야 하나 봐.
그런데 뜨거운 태양 연료비를 내야 한대.
어디 어디? 정말이네? 나를 불타오르게 하는 것을 알려주면 연료를 넣어준대.
불타오르는 건 뭘 말하는 거지? 열정? 노력?
맞는 거 같아. 우리를 뜨겁게 만드는 거.
열심히 하게 만드는 것?
그건 세상에 단 하나뿐이지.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외쳐보자. 하나, 둘, 셋.
위즈원!
태양이 이글이글 타고 있어.
우와, 엄청 뜨겁다.
얇게 썰린 사과칩이 노릇노릇 익는다.
아, 한 입만 먹고 싶다.
안 돼, 이따 내리면 먹어.
뜨거운 태양이 이글거리는 하늘 위를 날아 우리가 도착한 곳엔 또 한 번의 선택이 남아 있었다.
여기 어디지? 캄캄해. 우리 잘못 온 거 아니야?
목소리도 울리는데? 아.
아, 미안해. 깜깜해서 잘 안 보여. 누구야? 유리?
유리는 여기 있는데?
우와!
조용, 조용. 조심해. 나갈 방법을 찾아보자.
저기 뭔가 반짝거리는데?
뭐지? 일단 가보자.
다들 흩어지지 않게 손잡고 조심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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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비상구였나봐. 문이 두 개인데? 왼쪽은 입구, 오른쪽은 출구.
입구로 가면 다시 초콜릿 나라로 돌아가는 거고.
출구로 가면 다시 우리 일상으로 돌아가는 건가?
얘들아, 어떡할래? 입구? 출구? 입구?
입구로 가면 재밌는 것들이 더 많겠지? 그런데
재밌으면 재미있을수록
자꾸 생각나지?
너희도 그랬어?
우리 멤버들도 같이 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럼 우리 선택은 정해진 것 같다.
자, 그럼 문 열어볼까?
초콜릿 동산 진짜 재밌었다, 그치? 아, 나 멤버들 주려고 아이스크림 좀 담아왔는데.
아, 민초도 있어?
민초 싫어하는 멤버들도 있으니까 그건 따로 담아왔지.
나도 젤리 좀 가져왔어. 젤리 곰돌이님이 싸주셨거든.
애들이 엄청 좋아하겠다. 얼른 들어가자. 유리야, 얼른 와.
응, 가고 있어. 주머니 속에 티켓을 다시 꺼내봤다. 영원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골든 티켓. 우린 이 티켓이 필요 없었는지도 모르겠다. 왜냐하면 나의 영원한 행복은
유리야, 왜 안 와?
유리야, 왜 안 와?
아니, 우리의 영원한 행복은 이미 우리 안에 다 있으니까. 가요, 가.